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자, 사모님도 나오셔야지. <laughs> 나오시면 둘이 내가 오늘 부부싸움을 한번 붙여보려고. <laughs> 부부싸움을 붙여보려고. 마이크 한 개 더 줘라. <clears throat> 일단 장로님.
네.
잘 만났어요? 사모님. 잘 만났어?
예, 예. 네.
집에 가서 죽을까봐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죠. <laughs> 이쪽에 물어봐야 돼. 박연미 권사님, 남편 잘 만났어요?
아멘.
이렇게 둘 다 아멘 하는 사람이요, 1%도 안 돼, 1%. 이 국민들 중에. 그래, 진짜 복 받으셨네. 에? 근데 둘이 이게 잘 만난 것은 사실 내 그 배경을 계속 보면요, 어머니 때문에 그런 거야. 모태신앙. 어머니의 그늘이 보통 큰 게 아니라. 지금도 한나라 가 있지만요, 반드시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하거든.
네.
입신하는 사람 중에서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한나라를 갔더니 이 땅에 있는 자기 자식한테 도와준 걸 하늘에 있는 그 권사님이 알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 우리 애를 도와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천국 가서 만났는데, 그렇게 하늘나라 가신 분들이 땅에 있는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기도하니까 권사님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부부싸움 한 적 없죠?
있죠.
아, 있어요. <laughs> 아니, 난 안 한 줄 알았어. 사모님.
저는 기억 없어요.
기억 없어? 내가 보면 우리 권사님은요, 천생 태어나기를 여자로 태어났어. 여자의 은사를 받았어. 말도 그렇게 하고.
남자를 잘 만나야 돼. 이렇게.
남자를 잘 만나야 돼?
<laughs>
아니 근데 권사님은 그렇게 말이야, 얼굴도 이쁘고 성격도 그렇게 여자처럼 말이야, 냥냥냥냥 이렇게 하고 한데, 근데 어떻게 고려대학교 다닐 때 응원단장을 했을까? 나는 이해를 못하겠어. 어떻게 응원단장을 했어? 어? 그때 말이야, 고려대학교 다닐 때. 그러면 아나운서과로 그때 바로 뽑혀가는 거 아니야, 사실은?
아니고요.
아니야. 그 연세대학교는 응원단장이 임성훈 있잖아요. 아나운서 했은 임성훈인데 바로 그 파트너로 글로 그 사람하고 결혼을 했어야 되는데 원래는. <laughs> 사모님이 꼬셨어요? 장로님이 꼬셨어요?
저희는 소개받았습니다, 목사님.
소개받았어?
네, 예.
이야, 세상에.
네, 87년 9월 5일 날 네, 소개받았습니다.
소개받았어요? 9월 5일 날.
예.
이야, 소개 누구 했는지 잘했네. 내가 그때 알았으면 내가 소개해 줄 텐데.
<laughs>
오늘 우리 만남의 축복에 대한 설교를 쭉 했잖아요.
네, 예.
결국 우리는 뭐 부모님, 그러면 하나하나 검증을 해보자고. 그러면 부모님 잘 만났어요?
네.
잘 만났지?
네, 네.
권사님은?
네.
잘 만났? 살아계셔?
어머님만.
몇 살인데 연세가?
92살.
92살. 이야, 진짜 잘 만났네. 통과하고. 형제는 어떻게 잘 만났어요?
<laughs> 저는 없습니다, 형제.
형제가 없어?
예, 예.
오, 그럼 너무 외롭구나. 사모님은 형제 몇이 있어요?
언니 하나, 남동생 하나.
잘 만났어요?
네, 그럭저럭.
그럭저럭. <laughs> 그럭저럭? 알아들을지어다? 그 다음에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 뭐 유치원부터 뭐 우리 시대 때는 유치원을 안 다녔지. 근데 저 우리 권사님은 서울서 태어나서 유치원 다녔겠다.
네.
아, 저는 유치원은 안 다녔어요.
안 다녔어?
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쭉 했는데 친구 중에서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참 내가 잘 만났다. 일생일대 동안.
<clears throat> 그 대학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교회에서 중고대 대학원까지 이제 친하게 지낸 친구가 있어요.
아,
예. 이제 좋은 의미의 라이벌이었었죠. 예.
아, 아하,
근데 아주 훌륭한 친구인데 교회에서 다른 일은 없었는데요.
아, 아,
한 번 이렇게 좀 멀어져, 다른 일로 교류를 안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한 30년 동안 교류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 아, 아. 그래도 그 사람이 1인자인데 결국은 교회에서 만났구만요.
물론이죠. 네.
아, 교회에서 만난 친구가 제일 좋은 친구.
그렇습니다, 목사님. 네, 예.
권사님은 친구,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어,
여자는 친구가 없다 그러잖아요. 원래 세상은.
네, 별로, 예, 뭐 중학교 동창 뭐 이렇게
그렇지. 어, 음, 어,
많지는 않았는데요. 그러니까 결혼하고 예수 믿고 하다 보니까 믿음이 없는 친구들하고 교류가 안 되고 그 대학 친구도 굉장히 친한 친구들 몇 명 있었는데 사상이 다르니까 또, 예, 그러니까 안 만나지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사상이 다르니까. 거기는 니체의 책에 써 있어. 여자들 세계는 친구가 없다고.
맞습니다. <laughs>
여자들은 조잘거리는 새요. 끽해야 우는 암소에 불과하다. <laughs> 내가 한 말이 아니야. 이 니체가 그렇게 했다 이거야. 니체. 그 자식이 그렇게 했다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부와의 만남은 다시 태어나도 살래요?
아멘.
장로님은 속도가 조금 늦었어. <laughs> 속도가 늦었어. 다시 태어나도 살아요?
네.
이야, 참 감사하네. 참 이런 부부도 찾기 힘들어요. 사실 찾기 힘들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교수님, 중고등학교 선생님인데 선생님 중에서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저는 이제 대학원 시절에
아,
이제 기억나는 이제 두 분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아,
한 분은 이제 저한테 석사 논문을 썼을 때 지도 심사위원이셨는데 딱 한마디만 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야, 너 글 쓰는 게 어렵지?
음,
그 말씀하셔서 제가 아주 평생에 기억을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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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참 글 쓰는 게 어렵거든요. 딱 그 한마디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럼 나처럼 글을 안 쓰면 돼요.
<laughs> 목사님 또 말씀을 참 우리 깊이 있게 뛰어나게 하시잖아요.
난 근데 글은 안 써.
예. <laughs> 이제 그 대학원의 지도 교수님이 기억 남는 게 제가 86년에 그 대학에서 이제 잠시 좀 제가 실직을 한 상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지.
그래서 경우에 제가 그분이 좀 마음에 좀 원한이 좀 있었거든요.
네. 아,
근데 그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다 잊어버리고 넌 일찍 교수가 됐었으니까 다 잊어버리고 열심히 공부하라고 그렇게 하셔서 제가 좀 위로가 많이 됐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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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예, 예.
아. 그 교수님이 일찍 공부를 잘해서 일찍 어린 나이에 교수가 됐는데 교수하다가 데모하다가 잘렸다니까. <laughs> 교수 모아가지고 데모하다 잘렸는데 그때 사모님이 도망가버리지, 이혼해버리지.
아, 그때는 못 만났습니다.
아, 못 만났어.
86년에 제가 학교를 그만두게 됐는데 만난 게 87년에 만났습니다.
아, 그러면 그때 실직자 있을 때 만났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사람을 왜 만나? 아이 참나 참나. 근데 나한테 오지 나하고 같이 살지 말이야. 참나. 근데 실직자인데 왜 만났어요? 실직자인데. 어, 어,
지금 보니까 그때 처음 만나서 얘기를 할 때, 아, 이 사람하고라면
어, 어,
미아리 단칸 셋방에서 살아도 내가 직업이 있으니까 직업이 없었거든요.
어, 어. 직업 없었어.
네, 집도 없고 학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좋더라고요.
어,
근데 지금 보니까 그 말씀 얘기 나누면서 비전을 봤던 것 같아요.
어. 아, 그랬구나.
네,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그때 예수 믿었어, 안 믿었어요? 사모님은?
그러니까 예수를 알았지만 이렇게 성수주의를 하면서 그런 건 아니었어요.
어, 어, 그런 거는 몰랐고, 그랬구나.
네, 만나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은 김학성 만난 거에 대해서 최고의 혜택이 뭐냐?
예수.
장로의 사모가 된 거야.
아멘.
예수한 거.
그 이상이 없지.
제가 목사님 하나 말씀 올리면요.
네, 네.
처음 만났을 때 예전에 그 학교를 교회를 다닌 경험을 있었는데요.
네. 네.
제가 다니던 교회가 그 이제 갈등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아.
갈등이 있어가지고 이 집사람을 데리고 갈 수가 없었어요.
아. 아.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주일 예배를, 그리고 이제 고영일 장로 나온 저 영락교회를 갔었습니다.
아하. 그랬구나. <laughs>
주일 예배를 제가 이 박권사 데리고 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저희 교회를 이제 오는 죠.
아하. 그랬구나.
왜냐하면 그 당시 박조준 목사님이 말씀하셨는데 귀한 말씀이 있어서 거기서 은혜를 받게 하고 한 몇 달을 이렇게 했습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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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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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통과인데, 목자와의 만남인데, 장로님, 권사님은 그 사이에 또 목사님들을 많이 만났잖아요. 교회, 본교회, 뭐, 그래, 성동교회를 비롯해서 만났는데, 전광훈 목사 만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최고죠. <laughs> 최고죠, 목사님. <laughs>
사모님은?
저는 목사님 만나고 제일 먼저 느낀 게 뭐냐면요.
응.
목사님이 밥을 사주시네? <laughs> 목사님이 커피를 사주시네?
허허. 아니, 그런데 다른 목사님들 밥 안 사줘요?
아니, 여지껏 그 교회 생활하면서 목사님께 사드리지 이렇게 받아본 거는 진짜 처음이었어요.
어. 하. 우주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요, 나한테 오세요. 내가 밥 사줄 테니까. <laughs> 이야.
근데 그때 목사님께 안 그래도 여쭤봤더니 목사님이 그때 그러셨어요. 아니, 목사가 성도를 섬기는 게 당연한 거라고. 근데 그렇게 세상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는 뭐 다른 교회 갈 일도 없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나하고 살아야 되는데,
아멘.
아멘. <laughs>
그렇죠?
네.
아, 그래서 나도 순교의 정신으로 박연미를 위해서 내가 죽을 거야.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김학성을 위해서 죽을 거야.
<laughs>
순교의 정신으로 우리 하늘나라 가서 후회함이 없는, 나 인간으로 살 때 최고의 만남은 전광훈과의 만남이었다.
네. 아멘. 네. 아멘, 아멘.
하늘나라 가서 그 소리 한번 할 수 있도록
네, 네.
제가 하나 목사님 말씀 올리면, 제가 전광훈 목사님을 이제 개인적으로 존경한다는 그런 용어를 쓰는 것도, 제가 만난 목사님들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예수 한국 복음 통일에 진정 목숨 건 목사님이다.
한번 해볼까? 네, 네.
그래서 제가 목사님을 존경한다고 합니다. 예. 정말 목숨 걸게 살아오시고 또 이렇게 하고 계시고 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저희가. 예. 아멘.
박수하겠습니다. 조기석 왔나 여기? 조기석 어디 있어? 손 들어봐. 조기석 안 왔어? 조기석 어디 갔어?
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시대적으로 국가도 못하는 일을 광화문 운동을 해낸 이유는 나는 성도들을 키울 때 순교자 수준으로 키운 거야.